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 나온 개판 5분전을 한번 해봤는데요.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
나 모두요.
한 시간이 이러고 있죠. 때리고 쓰러뜨립니다. 갑자기 커다란 강아지가 뭐 하는데 댕댕신유라네요.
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왜 남의 밑에서 고통받고 있는 거야? 뭐야, 걔가 말을 하네?
댕댕신이라고 하네요. 오, 신기해.
이 몸은 댕댕신. 너에게 역전의 기회를 노릴 힘을 주도록 할게.
꽤나 재밌어요. 근데 힘이 세진 것 같죠? 이렇게 있을 때는 힘든데. 링고가 커피야! 뭐다.
적들이 방금 충분한 간식을 모았어. 그걸로 능력을 강화해봐.
저 투력 상승. 또 업하고 또 세게. 와우, 이거 진짜 재밌는데? 터치하는 것도 좋아. 이거 링거가 커피인데 던져버려요. 보스?
아, 상자를 놓치겠어.
보스 괜찮은데? 보스 쉬운데?
<laughs> 이 상자는 이제 내 거다.
들어가서 한 개 오픈. 협조.
그래도
신규 영웅 획득. 확인. 들어가가지고.
우와! 근데 얼굴은 또 왜 댕댕이가 됐냐?
아이, 화가 난다. 아무도 날 말릴 수 없다.
오, 센데? 인크레이도? 이거 상자 또, 뭐 이거 또 다른 데 들어간, 할 거 없어? 와, 이거 상자 또 보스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. 또 보스 왔네. 그럼 보스 오면 보상 받아야지.
최고다! 또 상자야!
아, 아싸, 이거 한 개 오픈. 오케이, 뭐 나올까요? 어?
셋에 쏘도록 하지.
신규 영웅의 도기 모이?
하나, 빵. 정의와 미녀가 날 부르는군. 역시 인기 견이란.
잘난 척할 때가 아니고 일단 지금 닥친 문제부터 해결하자.
나중에는 또 다른 또 강아지 애들하고 싸우면 좋겠네요. 이거 스트레스를 없애기 위해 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또 보스 습격이라네. 아, 저거 중간에 있는 저 강아지 같은 놈이 보스야? 와, 얘 진짜 총 쓰네? 와, 또 보스? 아, 저건 보스 아니구나.
오, 충실한 신도야, 내 상점으로 오라.
103점.
천하의 영웅들, 내 이름 앞에 벌벌 떨지.
와우. 1회도 교환. 아, 못하는구나. 이건 사야겠는데? 이거 상자 또 남았다며. 아, 저거. 한 개 오픈. 뭐 나올까? 뭐야, 이거 펫 말고도 여러 가지가 나오네. 와, 이렇게 많아? 나 얘 한번 해볼래. 어? 주인공도 세져야지. 오케이, 이거 좋았고, 이거? 강화. 칼날. 아, 이제 못한다고? 오케이. 다시, 아니, 근데 여기 또 뭔데? 아, 여기 한 개 남았었어? 획득, 새로운 녀석.
항복을 하면 목숨을 살려주지.
와, 멋지다.
계속 싸우기나 하자. 아, 보스는 또 쉬워. 아, 새로운 녀석들 또 나왔죠? 와, 이거 너무 좋은데? 와, 이거 돼지 밑에 있는 거 봐. 강아지가 돼지 타고 있어. 근데 늑대가 돼지 타고 있네. 오케이, 쉬워. 보스가 끝나야지 일광문이 지나나봐요. 첫 선물. 와, 이거 멋지다. 와, 이거 진짜 받으면 좋겠다. 아, 이거 사면 안 돼, 사면 안 돼. 왜 이거 두 개라고? 오케이. 한 개 남았다고, 어디야, 이거. 어디야, 또요. 오케이, 때려, 때려. 아, 나 이거 패션 좀 없나? 패션 좀 어떻게 해?
충실한 신도여, 나에게 공양하라. 더 강한 힘을 주마.
뭐라는 거지? 와, 이거 터치 안 해도 좋은데? 나, 크리스탈? 오케이, 이거.
자, 그럼 댕댕신의 최강 능력을 전수해줄게.
오케이.
이모티콘 능력!
뭐야, 그게. 또 움직이고, 얘를 누르고, 이거 들어간 다음에, 목록, 활성화, 사용, X, 또 X. 쉬운데?
집사가 세줘야지. 나 왠지 얘가 좀 마음에 드는 줄 알아. 와, 이거 벌써 5개야? 근데 초록색이 하필이면 5개야. 확인. 한, 2개 남았다고. 한 개 남았고. 오케이. 또 한 개가 남았다. 이거 보라, 저 보라 하는 거 어렵다는데? 또 뭐야? 6%라는데 어떻게 잘 나오지? 확인. 뭐야? 또 뭐 있는데? 못하겠다. 나 그냥 계속할래. 와, 이거 분신술하던데, 아까 전에? 분신술? 랭킹? 술사 다수. 최소 아들. 와, 이게 100일 가물. 벌써 승격하면 죽이면 되죠. 오케이. 2개 오케이. 파랑 보물. 오케이. 파랑 보물 좋은데? 와, 이거 뭐야? 먹고 밀려주는 주인공이 역전? 나이스. 또 뭐야 이거? 오, 또 있어. 와우, 너무 좋아. 와, 너무 좋은데?
단 하나의 결정이 운명을 좌우하지.
와우, 이거 뭐지? 댕탱헌터. 이거 아닌가? 아바타 그거? 아바타 아닌가? 한 개 남았다는데 이건 또 뭐야? 이건 또 뭐지? 근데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이렇게. 아, 층마다 올라가는구나. 층마다 올라가는 거야. 이 몇 층까지 했지? 와, 10층까지 올라가. 자, 없고. 자, 이제 이거. 볼까? 오케이, 확인. 5개라고? 안 하고 배틀이나 계속하자. 와우. 와, 이제 얘 멈출 수가 없는데? 됐어. 아, 다시 올게. 와, 너무 좋아요, 여러분들, 이거. 와, 벌써 13분 됐어. 이게 뭐. 여러분들, 오늘 이게 진짜 진짜 재밌는 게임 해봤고요. 안녕.